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혹시 다이어트를 시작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처음에는 잘 되다가 갑자기 체중이 안 빠지거나 오히려 더 먹고 싶어지는 경험 말이에요. 아, 진짜 왜 이럴까? 하면서 포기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게 다 과학적인 이유가 있더라고요. 우리 몸과 뇌에서 일어나는 정말 신기한 변화들이요. 오늘은 체중 감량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벌이는지, 그리고 왜 다이어트가 처음엔 어렵지만 나중엔 쉬워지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게요. 끝까지 보시면 다이어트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되실 거예요. 일부 첫 주의 달콤한 착각. 자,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첫 주에는 보통 어떤가요? 와, 벌써 이 킬로그램나 빠졌네 하면서 기분이 좋아지죠. 제 친구 민지 씨 이야기를 해볼게요. 민지 씨가 작년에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 첫 주에 무려 삼 킬로그램가 빠진 거예요. 이거 완전 쉽잖아. 한 달이면 십 킬로그램도 가능하겠는데? 하면서 완전 신이 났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예요. 둘째 주부터는 똑같이 해도 체중이 잘 안 빠지기 시작한 거죠. 어? 왜 이러지? 하면서 당황스러워 하더라고요. 이게 바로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조절되는 과정이에요. 처음에는 건강한 식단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체중이 쉽게 빠져요. 하지만 우리 몸은 생각보다 똑똑해서 칼로리 섭취가 줄어들면 신진대사도 함께 조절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평소에 하루 이천 칼로리를 소모하던 몸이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천팔백 칼로리, 천칠백 칼로리 이렇게 점점 적게 소모하게 되는 거예요. 몸에서 아, 이제 절약 모드로 들어가야겠구나 하면서 에너지를 아끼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똑같이 식단 조절을 해도 점점 체중 감량 효과가 줄어드는 거예요. 이걸 모르고 왜 안 되지? 하면서 포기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 부 렙틴의 배신 마이너스 왜 더 먹고 싶어질까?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바로 식욕이 늘어난다는 거죠. 다이어트 중에 아, 진짜 치킨이 너무 먹고 싶다. 피자 생각만 나네, 이런 경험 있으시죠? 이것도 다 과학적인 이유가 있어요. 바로 렙틴이라는 호르몬 때문인데요. 렙틴을 쉽게 설명하면 우리 몸의 포만감 경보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식사를 하면 지방세포에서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이 렙틴이 혈류를 타고 뇌로 올라가서 야, 이제 충분히 먹었어. 그만 먹어. 하고 신호를 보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배부르다고 느끼고 수저를 내려놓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체중이 빠지면서 지방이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렙틴 분비량도 줄어들겠죠. 렙틴이 줄어들면 뇌에서는 어? 포만감 신호가 약해졌네. 그럼 더 먹어야겠다.
이렇게 판단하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신기해요. 비만 환자들이 체중의 십 퍼센트만 감량해도 뇌 스캔에서 확실한 변화가 나타나거든요. 렙틴이 줄어들면서 뇌의 식욕 조절 부위가 더 활발해지는 거예요. 더 재미있는 건 그냥 배고픈 게 아니라 특히 고칼로리 음식, 기름진 음식을 더 원하게 된다는 거예요. 뇌에서 렙틴 수치를 빨리 정상으로 돌려야 해 하면서 효율적으로 칼로리를 섭취할 수 있는 음식을 찾게 되는 거죠. 제 후배 지훈이가 그랬어요. 다이어트 이 주 차쯤 되니까 평소에 안 먹던 야식이 너무 먹고 싶어지더래요. 형, 저 원래 야식 안 먹는 사람인데 왜 이렇게 치킨이 먹고 싶을까요? 하면서 진짜 고민이 많았거든요. 바로 이런 이유였던 거예요. 삼 부 뇌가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야 할 게 있어요. 우리 뇌는 정말 똑똑해서 체중이 줄어드는 걸 일종의 위기 상황으로 인식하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원시 시대에는 체중이 줄어든다는 건 굶주림을 의미했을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뇌는 아직도 체중 감량을 위험해. 빨리 원래 상태로 돌아가야 해. 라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때 뇌에서는 여러 가지 신호를 보내기 시작해요. 첫 번째는 당연히 식욕 증가죠. 두 번째는 신진대사를 더 느리게 만드는 거예요. 세 번째는 활동량을 줄이려고 하는 거고요. 어? 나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하지? 운동하기 싫어졌네. 이런 경험들 다 뇌에서 에너지를 절약하려고 보내는 신호였던 거예요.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체중을 감량한 사람들의 뇌를 살펴보니까 고칼로리 음식 사진을 보여줬을 때 보상 중추가 더 강하게 반응한다고 해요. 평소보다 도넛이나 피자가 더 맛있어 보이고 더 강하게 끌리게 되는 거죠. 제가 작년에 다이어트 할 때도 그랬어요. 평소에는 별로 안 좋아하던 햄버거 광고가 갑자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와, 저거 진짜 맛있겠다 하면서 계속 생각나고요. 이게 다 뇌에서 벌어지는 변화였던 거네요. 사부 포기하지 마세요. 희망적인 변화들. 자, 여기까지 들으면 아, 그럼 다이어트는 불가능한 거네? 하고 포기하고 싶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더 좋은 소식들이 많이 있거든요. 먼저 건강상의 변화부터 말씀드릴게요. 심장병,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당뇨병 위험이 줄어드는 건 기본이고요. 정말 놀라운 건 관절에 미치는 영향이에요. 체중 일 킬로그램가 줄어들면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이 사 킬로그램나 줄어든다고 해요. 생각해보세요. 오 킬로그램만 빼도 무릎에는 이십 킬로그램의 부담이 덜어지는 거예요. 제 어머니가 그랬거든요. 십 킬로그램 정도 체중을 줄이신 후에 아이고, 계단 오르기가 이렇게 쉬울 줄 몰랐네 하시면서 정말 놀라워하셨어요. 무릎이 아파서 등산을 못하시던 분이 다시 등산을 시작하실 정도로요.
그리고 혈관에도 좋은 영향을 미쳐요. 체중이 줄어들면 혈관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들고 혈류가 개선되면서 뇌로 가는 혈류량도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뇌 기능이 향상되는 거예요. 실제로 체중 감량 수술을 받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면 단 세 개월 만에 기억력, 집중력, 문제 해결 능력이 모두 향상되었다고 해요. 제 친구 수진이가 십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한 후에 그러더라고요. 요즘 일할 때 집중이 더 잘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책 읽을 때도 내용이 더 잘 들어와. 처음엔 그냥 기분 탓인 줄 알았는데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변화였던 거네요. 오 부 뇌의 놀라운 적응력. 그런데 가장 희망적인 소식은 따로 있어요. 바로 뇌가 적응한다는 거예요. 아홉 개월 정도 체중을 유지한 사람들의 뇌를 스캔해보니까 정말 신기한 변화가 나타났어요. 고칼로리 음식 사진을 보여줬을 때 처음엔 강하게 반응하던 보상 중추의 반응이 줄어든 거예요. 대신에 자제력을 담당하는 뇌 부위의 활동이 증가했고요. 쉽게 말해서 피자나 치킨을 봐도 예전만큼 강하게 끌리지 않게 되고 오히려 아, 저거 먹으면 안 되지 하는 자제력이 더 강해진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처음에는 의지력으로 버텨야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뇌 자체가 바뀌면서 건강한 식습관이 자연스러워진다는 거거든요. 제가 아는 선배 중에 이십 킬로그램를 감량하고 삼 년째 유지하고 계신 분이 있어요. 그분 말씀이 처음 여섯 개월은 정말 힘들었는데 일 년 넘어가니까 자연스러워지더라. 이제는 기름진 음식이 오히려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이처럼 뇌는 새로운 패턴에 적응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우리가 일관되게 건강한 선택을 계속하면 뇌도 그에 맞춰서 바뀌게 되는 거죠. 연습하면 쉬워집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다이어트는 정말 연습이에요. 처음에는 어렵지만 계속하면 점점 쉬워지는 거죠. 마치 자전거 타는 법을 배우는 것처럼요. 처음에 자전거 탈 때를 생각해 보세요. 균형 잡기도 어렵고 넘어지기도 하고 이거 정말 할 수 있을까? 싶었잖아요. 하지만 계속 연습하다 보니까 지금은 생각하지도 않고 탈 수 있죠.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렙틴 감소로 인한 식욕 증가, 신진대사 둔화 등등 여러 어려움이 있어요. 하지만 이런 변화들을 이해하고 꾸준히 건강한 선택을 반복하다 보면 뇌가 적응하면서 점점 자연스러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이어트 초기에 아, 너무 힘들다. 이거 원래 이렇게 어려운 건가? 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이건 정상적인 과정이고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좋아집니다.
오늘 영상이 다이어트에 도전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몸과 뇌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이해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